주여.
개분자야. 이달.
그래가지고는 참 인생 살기 참 힘들 텐데. 자, 봅시다. 20번 보자. 20번. 20번 우리 정민아 한번 밑에 내용 한번 읽어볼까? 시작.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식사를 시작하여라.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식사를 시작해라 이 말이야. 첫 번째 문장 anchor food 형광펜. 자, the dish의 주어 표시 동사 serve 끊어. 네가 시작하는 요리는 anchor food로 역할을 한다. 전체 식사에. Anchor food가 뭐냐? 두 번째 문장 끝에 형광펜 쳐. The food they eat first. 그들이 먼저 먹는 음식. 먼저 먹는 음식은 가장 맛있는 음식이지, 그지? 네 번째 문장 형광펜 쳐. 주제문이다. Eat the healthiest food in your plate first. 먼저 너희의 접시 위에 가장 건강한 음식을 먹어라. 됐습니까? 그 밑에 Age old wisdom, 옛날에 오래된 지혜는 제안한다. 이것은 mean ing 왕별표. 이거 시험에 안 나왔다. 그때 봤을 내한테 뭐라고?
칼마저.
크게 해. 뭐라고?
칼마저.
칼마줄. Mean ing. 자, 현호야, 의미하다냐 의도하다냐?
의미야.
의미한다. 네, 야채와 샐러드로 시작하는 걸 의미합니다. 됐어요. 그 다음 만약에 네가 something unhealthy 별표 두 개 쳐. 안 건강한 어떤 것으로 먹는다면 자, unhealthy 별표 두 개 쳐.
뭐?
시험에 healthy로 나와서 알았어, 안 돼. 적어도 save, 그것을 save 해놔, 남겨놔 이 말이야. 마지막을 위해 그걸 남겨놔. 됐습니까? 그 다음 문장 better option 동그라미 쳐. 이것은 너의 몸에게 기회를 줄 거야. 가득 채울. Better option 별표 세개 쳐. 더 좋은 선택. 더 좋은 선택이 현호야, 건강한 음식이냐 안 건강한 음식이냐?
건강한 음식.
건강한 음식 써. 건강한 음식으로 채울 기회를 줄 거다. Before 끊어. 네가 녹말과 설탕 많은 디저트로 옮겨가기 전에. 됐어요. 넘어갑니다.
If가 어디 있어요?
아, before.
아.
괜찮아. 세상 사는 게 그래. 알았어.
네.
Hey 지훈아, 21번 내용 읽어봐라. 시작.
음식 언어는 개별 전달 신호에 함께 있어갖고 기계적 암기로부터 의사 전달을 할 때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결과를 초래한다.
오케이. 첫 번째 문장.
주제문이고 authentic 진정성 있는 효과적인 바디랭귀지는 합계 이상이다. 개별 신호의 합계 이상이다. 그럼 뭔 말이니? 진정성 있고 효과적인 바디랭귀지가 중요하다 이 말이지. 그렇지, 그지? 두 번째 문장 잘 봐. 해석 잘해야 돼. 잘 봐. 사람들은 일할 때 rote memory 기계적 암기로부터 일할 때 콤마는 즉 dictionary approach 사전적 접근, 이 기계적 암기 즉 사전적 접근으로부터 일을 할 때 그들은, 자, 기계적 암기 이꼬르 뭐라고? 사전적 접근이라고. 형광펜 쳐. Rote memory dictionary approach 기계적 암기 즉 사전적 접근으로부터 일을 할 때 그는 큰 그림을 보는 걸 중단해. Stop ing 동그라미 쳐. 큰 그림이 뭐냐? 형광펜 쳐. All부터 perception까지 다양한 측면이야. 사회적인 인식의 다양한 측면이 이게 핵심을 하고. 자, 날 봐. 효과적인 바디랭귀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그지? 이러면 뭐니? 다 알아듣겠지? 그런데 뭐 씨발 이래 봐라. 그렇지. 어디 있어? 이게 바로 뭐라고? 기계적인 암기, 오케이? 사전적 접근이라고 그랬어. 즉 효과적이지 못한 바디랭귀지를 갖다가 뭐라고? 기계적인 암기, 사전적인 접근이라고 표현한 거야. 알았어? 줄쳐놔. Rote memory 기계적인 암기, 사전적 접근 밑에 써. 효과적이지 못한 바디랭귀지 써.
기계적 암기.
기계적 암기 즉 사전적 접근이 뭐라고? 효과적이지 못한 바디랭귀지. 이해돼? 효과적이지 못한 바디랭귀지로부터 일을 할 때 그들은 큰 그림을 보는 걸 중단한다고. 그 큰 그림이 뭐니? 사회적인 인식의 다양한 측면. 됐어요. 그래서 보면은 대신에 그들은요, 사람을 봐. 팔짱 낀 사람을 보고 생각을 해. 과묵하고 화가 났구나. 그들은 미소를 보고는 행복하다고 생각을 해. 오케이? 그들은 꽉 쥔 악수를 사용해. 더 다른 사람에게 누가 보스인지를 보여주기 위해. 그 다음 잘 봐. Trying의 주어 표시해. 더훈아, 동사를 찾아내 삐마. 동사가 뭐야? Is. 바디랭귀지를 사용하려고 시도하는 것 마음으로써 바디랭귀지 dictionary를 읽음으로써. 자, 줄쳐놔라. By reading a body language dictionary 밑줄 자. 이게 뭐라고? 에이 도훈이 물론 읽어봐. 이 밑줄 친 것이 의미하는 것은 시작.
어,
Without understanding the social aspect, 사회적인 측면을 이해하지 못한 채 이 말이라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측면을 이해하지 못한 채 바디 랭귀지를 사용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아, 닥치고 그냥 집에 가가지고 알아서 잘 봐, 알았지? It's like trying to speak French. 프랑스어를 말하려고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옆에서 끊어. 프랑스 사전을 읽음으로써. 자, 그럼 여러분들 대화를 할 때 서로 자연스러워야 된다. 그렇지, 그지? 프랑스 사전을 읽음으로써 프랑스어를 말하려고 했으면 뭐니? 부자연스럽지, 그지? 말을 하다가 사전 찾고 말하다가 사전 찾잖아, 그렇지, 그지? 오케이? 그거 같다고. 이 상황은요, fall apart 별표쳐 분리되는 경향이 있어. Inauthentic 형광펜 쳐. 시험에 authentic 나왔어. Inauthentic 진정하지 못한, 진정스럽지 못한 엉망으로 상황은 분리돼. 자, 그러면 대화를 할 때 어색한 대화야. 사전 찾아가면서 프랑스 얘기하면 아니 이게 바로 뭐라고? 진정성 없는 엉망으로 things 의미 요소들이 분리돼. 알았지? 제대로 전달이 안 된다고. 마지막 문장 주제문. 여러분들은 end up ing 첫 번째 문장과 맨 마지막 주제문이야. 여러분들은 end up 결국 혼란스러워. 사람들을 혼란시켜. 어떤 사람들? 네가 어떻게 끌어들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혼란시켜. 왜? 너의 바디 랭귀지는요, rings false. 거짓을 울리다. 뭔 말이? 거짓 잘못 전달하기 때문에. 됐어요. 그래서 효과적인 바디 랭귀지가 되어야 의사전달 잘하는데, 자, 기계적인 암기, 즉 사전적 접근이 뭐라고? 사전 찾아가면서 대화하는 거, 즉 부자연스러운 바디 랭귀지를 말했어. 알았지? 그러면은요, 단절된다고. 됐어요. 그래서 마지막에서 두 번째 문장 다시 봐. 이 행동은 로봇처럼 보여. 너의 바디 랭귀지 신호는 형광펜 쳐 disconnected 단절되어져 서로 서로가. 그 얘기다. 자, 건여사 22번 내용 읽어, 요지 읽어봐. 시작.
발전은 한 번의 목표 성취가 아닌 지속적인 개선 과정에 의해 결정된다.
발전은 한 번의 목표 성취가 아닌 지속적인 개선 과정에 결정된다. 됐습니까? 첫 번째 문장 봐. Goal oriented 목표 지향적인 사고방식은 요요 현상을 만든다. 요요 현상 밑줄 자. 선생님 봐. 요요 현상은 뭐니? 굶었다가 나중에는 체중이 이제 줄어들면은요, 허벌나게 먹는 게 요요 현상이다. 그렇지, 그지? 자, 여기서 요요 현상은 이거야. 날 봐.
자, 시합이 이렇게 있어, 시합이. 자, 시합이 있으니까 시합을 위해서 열심히 연습을 했어. 근데 시합이 끝나. 어떻게? 연습 안 해. 이게 요요 현상이야. 알았지? 여기서의 요요 현상은 시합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가 시합이 끝나면은 연습 안 하는 게 요요 현상이라고. 건서연 이해돼?
네. 아니, 그 시합을 끝내는 게 요요 현상.
시합을 끝내고 나면은 연습 안 하는 게 요요 현상이라고.
네.
오케이?
네.
시합 전에는 활발하게 연습하다가.
네.
자, 그 다음부터 보자.
네.
두 번째 문장 갑니다. 많은 러너들은 열심히 연습합니다. 몇 달 동안. 그러나 as soon as 자, 뜻이 뭐니?
뭐뭐 하자마자.
오케이. 그들이 결승선을 통과하자마자 그들은 stop ing 동그라미 쳐. 훈련을 계속해 중단해, 아그야?
음.
중단해. 레이스는 더 이상 거기에 있지 않아. Motivate 그들을 동기부여하기 위하여. 형광펜 쳐. 동기부여하다 핵심어야. When 모든 너의 고된 노력이 is focused on 초점을 맞출 때, 특별한 목표에 초점 맞출 때, what is left is 동그라미 쳐. 남겨진 것, to push you 너를 앞쪽으로 push하기 위하여 남겨진 것이 뭐냐? 무엇이 남겨졌냐? is left 별표 되겠죠? 무엇이 남겨졌냐? 너를 앞쪽으로 push하기 위하여. 즉 시합이 끝나도 계속 열심히 연습하기 위하여 뭐가 남겨졌냐? 오케이? 뭐 후에? 네가 그걸 성취한 후에. 이것이 바로 why의 이유다. why 별표 되겠죠? 많은 사람들이 find, find가 몇 형식?
3,
5형식 쓰자. themselves 목적어, returning ing 보어. 많은 사람들은 그들 스스로가 되돌아가는 것을 발견합니다. 오래된 습관으로. After 끊자. 뭐 후에? 성취한 후에 목표를. 그 다음 목표를 설정하는 목적은 어디를 이기는 거야? 경기를 이기는 거야. The purpose of building system 끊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목적은 계속 뭐를 하는 거야?
1,
게임을 하는 거야. 그 다음 문장부터가 중요하지. 장기간의 사고는 뭔 사고라고?
지향적인,
뭐?
지향적인.
목표 없는, goalless 목표 없는 사고라고. It은 장기간의 사고는 싱글 하나의 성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 주제문이지. It은 장기간의 사고는 사이클에 관한 겁니다. 어떤 사이클이야 말해봐.
끝없는.
끝없는 정제와 계속적인 개선의 사이클이라고. Ultimately 결국 it 동그라미 쳐 that 동그라미 it 강조용법 that 이하부터 will determine your progress 너의 발달을 결정하는 것은 형광펜 쳤지? Commitment to progress라고.
Commitment to process. 과정에 대한 전념이다. 알았어? 과정의 전념이라고. 넘어가. 23번 합니다.
몇 번까지예요, 오늘?
23번. 오늘 26번까지밖에 안 해. 그리고 테스트 계속 하면서 이따가 내가 한 명씩 불러서 상담할 거야. 자,
몇 시쯤에 상담해요? 저 끝나고.
곧바로 닥쳐.
네. 네.
자, 도훈아, 23번 내용 읽어주세요.
아, 아,
여러 사람들은 다른 인간과 함께할 수 있게 연습이 필요하다.
아, 진짜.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알았어.
나도 느꼈어.
첫 번째 문장과 제일 마지막 문장에 주제문 쓰자. Like anything else. 다른 어떤 것처럼. 아, 그리고 미리 얘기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모의고사 시험입니다. 알겠습니까?
교과서, 교과서랑 모의고사.
이해되겠지? 3과 4가 모의고사 알았지? 3과 4가. 다른 학교에서 친 거를 그대로 한번 쳐볼게 알았어.
아, 시험
이해되겠지? 시험 친 거.
테스트를 그냥.
아리가또 건방아. 뭔 지랄이야 지훈이.
네?
뭐?
채윤이요?
네, 갑자기 배고프다길래.
아, 배고파. 저 새끼는 밥밖에 생각 안 하거든.
저요?
어.
저 근데 진짜 배고파요, 저는.
소연이가 말한 거.
건서연이가?
저도 배고파요.
어찌라고?
저희 비 맞느라고 밥도 못 먹고 비 쐬가지잖아요.
뭐 하느라고?
비. 밖에 비 엄청 와요.
비가 왔다고?
네.
지금 비 와?
네.
음.
오, 그래? 몰랐어.
진짜 배고파요, 근데 저.
좋은 거야. 잠정해. 살쪄. 네, 알았지. 선생님 요즘 살 빠지지 않았냐?
배가 살짝 덜 나왔어요.
어,
요즘 좀 줄었어요.
오, 배 많이 들어가셨다.
좀 줄었어요.
힘드신 거 아니에요?
아니, 당뇨 때문에 체중을 빼야 된대. 그리고 먹는 것도 저녁에 집에 가서 절대로 먹으면 안 된대. 그래서 내가 여기서 먹잖아, 그지?
그 엿 같은 마늘 냄새
바로 하고.
그 집에 가면
나요.
어, 마늘 냄새 조금 났지, 그지?
집에 들어가시면 문제죠.
그래서 내가 너들 때문에 마늘을 한 스푼 반을 했는데 그냥 3분의 1 스푼으로 줄였어.
헐.
뭐 괜찮아, 알았어. 어찌라고.
먹이 없으세요?
그래서 당뇨가 수치가 정상으로 왔어, 알았지?
오.
벌써요?
오, 수치가 정상이야.
갑자기.
근데 그거 빨리 돌아와.
잠깐만. 다시 지금.
지금 한번 재보세요.
지호야, 나 선생님 만약에 테스트 오늘 수업 끝나고 조금만 더 하고 다시 점심 먹고 다시 생각하고 한 주말까지 다
거기 담배 없죠? 뭐 지금 해보시게요?
응. 생각난 김에 한번 해보려고.
아니, 왜냐면 그 시간에 영어 공부 안 할 것 같아서 동아리에서.
지금 하면은 3시 반 모르겠다 될지.
여기서 안 하면 안 해. 여기서 한 조금이라도 해야지.
저녁 드셨어요?
아, 생각해서 우리 같이 밥 먹자.
점심 먹었지. 점심 3시 반에 먹었는데 지금 3시간 지났으면은 얼만큼?
네, 얼마큼 떨어졌네요.
선생님 지금 마늘 드셔야 돼요.
어?
선생님 지금 마늘 드셔야 돼요.
뭐야?
아니, 어제 저녁에 90까지 나오더라고.
오.
몇이 정상이에요?
존나 많네, 씨발. <laughs> 140이네, 140. 이런 씨.
근데 당뇨가 약간 그 화나면 올라가나?
피해.
밥 먹으면 되게 많이 올라가.
근데 저도 해보면 안 돼요?
잠깐만 안 돼?
마치고 내가 해줄 줄 알았지. 너들은 어린 애들은 당뇨 없어.
설마 피 뽑아야 돼요?
저 당뇨 있을 것 같은데.
나이 40 넘어가야 있어.
제 친구 당뇨예요.
어?
제 친구 당뇨예요.
누구 김요셉?
아니 아니
소아당뇨야, 소아당뇨?
누구 정민이?
아니
황정민?
난 가족력이야.
헐.
나는 가족력이야.
너 당뇨라고?
아니?
근데 진짜 걔 당뇨야.
아니 나 있는지 없는지 몰라.
그래 맨날 맨날 주사 놓였잖아.
뭐라고?
자, 빨리 하자.
고혈압이라고?
인슐린? 인슐린?
몰라, 그건 내가 몰라.
자, 23번 빨리 보자.
인슐린인지 뭔지.
Like anything else involving it. Involving 별표 두 개 쳐 ing. Involve의 타동사 써. The effort의 목적어 써. 목적어가 오면 앞에 능동이야. 노력을 수반하는 다른 어떤 것처럼. Compassion, 동정은 take practice, 연습을 필요로 한다. Take는 need다. 해가 쳐. 동정이 연습을 필요로 하는 게 핵심이야.
어디를 형광
Compassion takes practice.
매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합니다. 때때로 offering의 주어 표시에 동사 is 끊어.
빼빼로?
Help, 도움을 제공하는 것은 때때로라고 이 새끼야. 빼빼로가 아니라 병신아. 도움을 제공하는 것은 simple matter 형광펜 단순한 문제야.
재밌다.
그게 뭐니?
아, 빼빼로 먹고
Not take us, 우리를 우리의 길 바깥으로 멀리 데려가 안 데려가?
안 데려가요.
안 데려가는 간단한 문제야. 즉 remembering의 1번 써. 주영아, 발 앉아줘. 참맞아 그러다가.
네.
Remember 다음에 to 부정사 별표 세 개 쳐.
Remembering이 뭐라고요? 1번.
Remembering의 1번. Remember 다음에 주영아 to 부정사가 미래냐 과거냐?
어, 미래.
오케이. 시험에 remembering 다음에 to speak가 아니라 speaking 나온다. 안 돼? 친절한 말을 말하는 걸 기억하는 거야. 누구에게? Down. Down의 뜻이 뭐냐, 지훈이?
다운?
Who is down?
좋은 거. 아니, 안 좋은 거.
다운 낙담한.
낙담한, 알았지?
선생님, 근데
낙담한 누군가에게 친절한 말을 말하기를 기억하는 거. 세모 쳐?
네.
Spend
Remember 다음에 ing는 어떻게 돼요?
Ing면 과거가 되고 to부정사는 미래가 돼, 알았지? 자, 세모 쳐. Spending의 2번 써. 1번이 뭐라고? Spend remembering.
Remembering.
이따금씩의 토요일 아침을 spend 목적어 ing, volunteering ing 동그라미 쳐.
아까 1번이라고 말했잖아.
To volunteer 안 돼. 가장 좋아하는 day를 위하여 자원봉사하면서 보내는 것. 이렇게 간단한 거라고. 그런데 때때로 도움은 수반해 진짜 형하면서 sacrifice 희생을. 자, 도움을 주는 것이 간단한 거일 수도 있고 희생을 수반할 수도 있다고.
오케이? 그 밑에 개한테 뼈는요 자선이 아니야. 이 랜던이 말했어. 자선은 뼈인데 shared 밑에 동그라미 쳐. 개와 공유된 뼈라고. 네가 개만큼 배고팠을 때, 니도 배고픈데 서로 배고플 때 서로 나눠 먹는 게 진짜 희생이라고.
나눠 먹자.
나눠 먹을래?
마지막 문장 주제문 practice ing 별표 3개 쳐.
너 뭐 하는 왜 아무것도
건여사 닥치고 to take 돼야 한대. 건여사 practice ing.
어디요?
네, 맞아.
아, 여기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되지.
안 돼요. 오케이. Practice 하면 무조건 ing야.
왜요?
그냥 무조건 ing. 뭐 말이 많아.
깨꼈어.
Stop ing 하듯이 알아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의 작은 기회를 남들을 돕기 위해 작은 기회를 갖는 것을 연습하면은 여러분들은 will be in shape, 더우나 in shape 뜻이 뭐니?
네.
ready, 준비가 될 것이다. 행동할. 뭐 할 때? 자, requiring ing 동그라미 쳐. real 진짜 고된 sacrifice 희생을 요구할 이런 시기가 왔을 때 행동할 준비가 된다. 됐어요. 연습을 해야 준비가 된다고. 자, 24번 현호 내용 읽어봐. 시작.
미소는 진정한 것이든 억지이든 스트레스 상황 극복에 도움이 된다.
뭐라는 거야?
미소는 진정한 것이든, 알았지? 억지든 스트레스 상황에 도움된다고. 첫 번째 문장에서 시험에 나올 게 딱 하나 있어. 문법으로. 뭐가 나올 것 같아?
To smile. 알 보라 보라.
에?
그
어디요?
첫 번째 문장에서.
여기
Produce
그래, produces 형광펜 왕별표.
사역동사는
이거 시험에 안 나왔다.
뭐냐?
그 띠바세 내한테 뭐라고?
띠바스 내한테
칼 맞아.
칼마저.
Every event.
어,
건여사는 칼 맞아 때문에 오는 것 같아. 알았지?
칼
모든 이벤트의 주어 표시에 that부터 smile 괄호로 묶어라. Cause 목적어 to부정사 너를 미소 짓게 야기하는 모든 이벤트는 make 사역동사 써. 목적어하고 동사 원형 네가 행복을 느끼게 해줍니다. And 세모 쳐. produces라고 시험에 produce로 나온다고. produces 2번. 1번이 뭐 도우나? makes 1번 알았어. 되나? feel good 기분을 좋게 하는 화학 물질을 생산합니다. 두뇌에. 오케이? makes 1번, produces 2번. 다음 문장. force 목적어 to부정사 얼굴이 미소 짓게 압력 넣어라. 뭐 할 때도 네가 뭐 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스트레스 받을 때 or 세모 쳐 feel도 형광펜 왕별표. 이거 시험에 안 나왔다. 그 띠가세 내한테 뭐라고?
칼 맞아.
칼 맞아. 알았지?
예. 어, 세모쳐 feel의 2번 써. 1번이 뭐라고?
R이 아니라 O.
R. 시험에 felt로 나온다고.
네?
왕불 쳐. Stressed 1번, felt 2번으로 나온다고. 틀려 알았어. A가 1번, feel의 2번. 감정다 선생님.
야.
아요?
A가 1번, feel의 2번.
이유가 아니라요?
닥치고 you are 다음에 are가 1번이라고.
그 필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필수가 아니야?
동사잖아. feel unhappy. 오케이? 얼굴의 근육 패턴의 주어 표시에 동사가 뭐?
맞은 게 왜 나와요?
다시 한 번 더.
Is.
is 앞에 더 근처. Produced ed 동그라미 쳐. Produced가 패턴 수식에서 미소에 의하여 생산된 얼굴 근육 패턴은 연결되어졌습니다. 모든 행복한 네트워크망과. 됐어요. 그 다음 문장 합니다. 연구자들은 연구했습니다. Effect 효과를 진짜 혹은 false 뜻이 뭐야? False.
아, 저.
쌤 안 쌤 몰라?
아우.
억지써. 진짜 미소와 억지 미소의 효과를 연구해봤어.
끝났으면 좋겠는데.
개인에게. 뭐 하는 동안에? 스트레스 받는 동안에.
네.
알았지?
맞을지 몰라.
연구자들은 had 동그라미 쳐. Had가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참가자가 perform 수행하게 했습니다. 스트레스 받는 임무를. While 앞에 끊어. 뭐 할 동안에 말해봐.
이거 하는 동안 뒤에서 미소 지을 때
미소 짓지 않는 동안에 1번, 또 미소 짓는 동안 2번, 또
holding chopstick closely in their mouth.
그래, 젓가락을 입 옆으로 물고 있는 거 알았지?
옆으로 물고서.
근데 뭐가 사역동사예요?
그것 동안에. 됐습니까? 그 다음 문장 주제문.
네.
결과, 연구의 결과는 보여주었습니다. That 이하를. 미소의 주어 표시에 진짜든 억지든 미소는 스트레스 상황 동안에 형광펜 reduce 형광펜 스트레스 반응의 강도를 줄여줘. 몸의 스트레스의 강도를 줄여주고 and 세모쳐 lowered 2번 다시 형광펜 쳐 줄여줘. 또 심장 박동 수준을 줄여줘. 뭐 후에? 스트레스로부터 회복한 후에. 되십니까?
네, lowered가 2번이면 1번이 뭐예요?
Reduced가 되겠지. 26번만 한번 하고 오늘 수업 마칩니다.
25번은 어딨어?
26번 보세요.
엄성.
어, nice.
더 나이스.
자, 26번은요.
배고파.
둘, 넷, 여섯 번째 문장. 그녀는 많이 읽었습니다. 콤마 acquiring 동그라미 쳐 분사구문 획득하면서 좋은 지식을, 북유럽의 좋은 지식을 획득하면서. 뭐뿐만 아니라 외국 문화뿐만이 아니라. 오케이? 그 밑에 문장.
그는 36권의 책을 썼습니다. 요 문장 해석 잘해야 돼. None of her book. 그녀의 책 어느 것도 leave 남기지 않았다. 독자를 unconcerned 별표 세 개 쳐. 관심을 안 가지게 하지는 않았다. 그러면 그녀의 책 어느 것도 독자가 관심이 없게 남긴 것은 없다. 뭔 말이니? 책이 다 독자의 관심을 얻었다. 이 말이야. 어.
여섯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라고요?
아니, 주제문 없어. 알았지?
없어요?
책 일대기인데 뭐 주제문이 왜 있어?
개겼어요.
됐어.
끝이야, 이거.
다음 시간에 29번부터 할 거고요. 오늘 테스트는 뭐라고?
없다.
다시 어떤 새끼야?